주관하시는 성부 하나님, 우리를 십자가로 구원하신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 성자 예수 그리스도, 이 땅에 강림하셔서 교회를 세우시고 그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시는 성령님, 거룩하신 삼위 하나님께서 친히 세우신 이 교회를 통하여 오늘부터 세상 끝날까지 영광과 존귀와 찬양과 감사를 받아 주옵소서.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, 오늘 사랑하는 교회의 헌당과 입당 임직식을 통해 감사 예배를 올려드립니다. 이 기쁜 날에 주님께서 친히 이곳에 하감하시고 강림하셔서 주님의 교회를 통하여 예비하신 은혜와 축복을 모든 임직자와 모든 성도들에게 부어 주옵소서. 많은 어려움과 고난 시간 가운데에서도 외적인 것에 마음을 두지 아니하고 한 마음으로 주님을 향한 겸손한 마음과 진실한 마음으로 모든 과정들을 인도해 주심을 또한 감사드립니다. 이 어두운 시대의 교회의 책무가 무엇인지를 바로 알게 하시고 주님의 온전하신 은혜와 역사를 바로 세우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. 이 시대에 하나님의 성전들이 진정으로 새롭게 되게 하시고 이제 다시 거룩한 불로 타오르게 하셔서 복음으로 통일을 이루게 하여 주옵시고 선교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. 이 땅 위의 모든 기둥은 여호와께 여호와의 것이라 말씀하셨은즉 오늘 복된 이 예식을 통하여 세움받는 기둥 같은 일꾼들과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것으로 붙잡힌 바 되어서 하나님 보좌 이십사 장로들처럼 한 마음으로 주님만 높이게 하옵시고 이 전에 강력한 임재로 채워주셔서 거룩한 기름에 기름 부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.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게 되는